64 뭐 그냥 올라가죠.
살짝 짧게 치고.
좀 불안.
저 높이 봐야 돼?
근데 그린이 너무 작아. 그린이 너무 작아, 롱아이언 치기엔.
맞아.
그러니까 차라리 공 한
형감
아, 20m 쳐요, 20m.
좌측으로 20m.
맞아.
20m 치고 소정이가 마무리해.
아니, 제이 아니야?
아, 제이야,
제이가.
제이. 여기서 만약에 제이가 못 올리면 엑스맨.
자, 이게 말씀드릴게요. 저희 팀 구성 말씀드릴게요. 잠깐만요. 지금 잠깐만요. 다 잘하지만 우리 명훈 씨가 작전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수행을 잘하는 친구가 우리 제이 씨거든요. 근데 아까 제이 씨가 초반에 한 번에 실수 아닌 실수 같은 실수 같은 너를 했거든요.
전 잘 쳤는데.
이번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진유 씨가 우리 안 주장님의 말을 따를 것인지.
25m.
20, 형 20, 형 30 나갈 거야.
20, 20.
아, 너무 엑스맨 궁금하다. 미칠 것 같아.
아이고.
아이고. 다행이다.
너무 엑스맨 궁금하다. 미칠 것 같아.
아이고.
아이고. 다행이다.
안 돼, 다행이다.
와이맨인가요?
오빠 세요, 세요, 그거.
이게?
안 세요?
아니야, 지금 일부러 뒷땅을 친 것 같아.
안 세요.
봐봐, 이거 봐봐. 이거
너무 심하잖아.
에이,
왜?
30m 써야 된다니까요.
이거 분명히 봐봐.
좀 더 쳐야 된다니까.
잠깐만요. 이렇게 되면
맞아.
형 엑스맨 100%야.
우리 제이가 158.
왜냐면 너무
158을 어떻게 쳐, 내가.
두 번을
왜냐면 지금.
근데 여자한테 가장 애매한
아, 그럼 또 치면 되잖아.
안 돼요. 서드 샷까지밖에 안 되잖아요.
예.
당신은 엑스맨입니다.
아, 그럼 차라리 나를 올리라 그러지.
아, 메모리를 어떻게 지을
제이야, 왼쪽 좀 보고 쳐.
바람.
왼쪽.
드로우 나가지고.
아, 그럼 그대로 쳐, 그냥.
그대로 쳐, 그대로.
쳐, 그냥. 아, 하지 말고 그냥 그냥 보면 알겠지 뭐.
살짝 해, 살짝 해.
아이고. 아이고.
벌써 이렇게 두 번의 실수를.
잠깐, 이거 너무 티난다.
이거는 지금까지 이런 적이 없어. 완전 탑골 쳤어, 일부러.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어.
지금 저와 6회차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
이거 너무
실수를 오늘 지금까지 딱 두 번 했습니다. 오늘 하루 만에.
아, 진짜.
이거는 너무 티가 나요. 들어가시고요.
일단 둘 중에 한 명이네.
제이야.